조선의 제십팔 대 임금 현종은 명성왕후 김씨와의 사이에서 일남 삼녀를 두었습니다. 명성왕후 김씨는 청풍부원군 김우명의 딸로 열 살인 천육백오십일 년 세자빈으로 책봉되었습니다. 세자빈으로 가례를 치르고 왕비에 이어 자신의 친아들이 즉위하여 대비가 되는 전형적인 왕후의 삶을 산 유일한 여인이며 최고의 정통성을 지닌 왕비였습니다. 어린 세자빈은 부지런하고 효성이 지극하며 시누이인 공주들과도 우애가 깊었습니다. 또 머리가 비상하여 한번 듣거나 본 것은 잊지 않았고 견식 또한 넓었다고 합니다. 이에 효종은 좋은 아들과 며느리를 두어 근심할 것이 없다며 기뻐하였다고 전해집니다. 현종이 즉위하는 동안 명성황후는 자신의 위치에 충실한 왕비였고 현종 역시 그녀 외에 다른 후궁은 두지 않았습니다. 후궁을 들이지 않은 이유로 당시 기근과 자연재해, 현종의 건강상태나 명성황후의 강한 성격이 언급되기도 합니다. 그런데 현종이 명성황후 외에 다른 여인을 취한 일이 있었는데 그녀는 군기시 서원 김희선의 딸 김상업으로 현종 말년에 승은을 입은 것으로 추정됩니다. 그러나 김상업은 승은을 입은 궁녀임에도 불구하고 후궁 첩지를 받거나 특별상궁이 되지 못하고 보통 궁녀의 신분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상업이 승은을 입고 얼마 지나지 않아 현종이 갑작스럽게 승하하여 그녀는 궁에서 쫓겨나며 잊혀지는 듯 했으나 숙종 일 년 실록에 다시 등장하게 됩니다. 명성황후의 아버지 김우명이 복창군 형제가 궁녀 김상업과 내수사의 종 기래와 사통하여 아이를 낳았다는 탄핵상소를 올린 것입니다. 이 사건을 홍수의 변이라 하는데 홍수는 붉은 옷소매란 뜻으로 옷소매 끝동에 자주색 물을 들인 젊은 나인을 상징하는 말이었습니다. 복창군, 복성군, 복평군은 인평대군의 아들로 형제가 없던 현종과 친형제처럼 지냈으며 숙종 역시 이들을 가까이 하였습니다. 김우명이 상소를 올린 시기는 현종이 승하하고 칠 개월이 지난 시점으로 상업이 낳은 아이는 현종의 자식일 가능성도 배제할 수는 없었습니다. 의금부에서 이 사건을 조사하였지만 특별한 증거는 나오지 않았고 또 상업이 낳은 아이에 대해서는 밝혀내지 않았습니다. 그러자 숙종은 복창군 형제가 다칠 것을 염려하여 사건 내용이 모호하다며 이들을 모두 석방시키는데 실록에는 임금이 감출 것이 있으므로 처분이 이러하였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남인들은 김우명이 남의 말을 믿고 종친을 모함하였다며 무고죄로 처벌해야 한다고 탄핵합니다. 김우명이 위기에 몰리자 명성황후는 임금과 대신들이 정무를 보는 편전에서 큰 소리로 통곡을 하며 복창군 사건에 대해 이야기합니다. 복창군은 인선왕후 초상 때 입궁하여 상업을 범하였고 보평군은 자신이 중병을 앓을 때 입궐하여 수발을 들던 종 귀래를 희롱하고 범한 것을 선왕이 알고 내치려 했으나 인선왕후가 상업을 신임하여 벌을 주지 못한 것뿐이라며 그들을 처벌하라고 강하게 주장합니다. 명성황후의 행동에 곤혹스러워진 대신들은 그녀의 요구대로 할 수밖에 없었고 숙종은 그들을 유배형에 처합니다. 김우명은 딸 덕분에 처벌은 면했지만 수치심을 견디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다 화병으로 사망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인해 남인들은 명성황후의 행동을 문제 삼았고 수렴청정을 하지 않는 대비가 정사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것은 부당하다며 대비를 조관하라는 직설적인 상소를 올리기도 합니다. 또 문정왕후를 다시 보는구나 라고 비아냥거리며 그녀의 정치 간섭을 비난하였습니다. 홍수의 변은 훗날 복창군 형제가 허경과 더불어 역모를 꾀했다고 하여 참형에 처해지는 삼복의 변과 남인이 대거 실각하게 되는 경신환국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숙종은 외아들로 비교적 어린 나이인 열네 살에 왕위에 올랐지만 어릴 적부터 병약하여 자주 앓는 일이 많았다고 합니다. 또 당시는 남인들이 집권하던 시기였는데 그들과 가까이 지내는 삼복 형제는 왕권에 가장 위협이 될 만한 인물들이었습니다. 그렇기에 명성황후는 많은 비난을 무릅쓰면서까지 그들을 제거하려 하였습니다. 서인 세력의 중심인 명성황후는 당파적인 입장이 강해 남인들을 축출하는 데 앞장섰고 시조모인 자의대비와 척을 지면서까지 궁녀 장씨를 쫓아내게 됩니다. 또 숙종의 비 인경왕후가 사망하자 서인의 거두 송준길의 외손녀인 민씨를 계비로 들이는 무리수를 두게 되며 이는 기사환국, 갑술환국, 무고애옥 등의 비극을 초래하는 불씨가 되었습니다.
그녀는 다혈질적이며 강한 성격으로 정사에 무리하게 관여하여 많은 비난을 받았지만 외아들인 숙종에 대한 염려와 걱정은 여느 어머니와 다를 바 없었습니다. 천육백칠십팔 년 숙종이 이질에 걸려 위중한 상태에 빠지자 명성황후는 목욕재계를 하며 기도를 하였고 얼마 되지 않아 숙종의 병이 나은 일이 있었습니다. 또 천육백팔십삼 년 숙종이 두창에 걸려 병세가 심해지자 명성황후는 무당 막내의 말에 따라 한겨울임에도 불구하고 찬물로 목욕재계를 하며 숙종이 완쾌되기를 빌었습니다. 다행히 숙종은 나았지만 명성황후는 이때 병을 얻어 마흔두 살의 나이에 사망하여 현종과 함께 숭릉에 안장되었습니다. 명성황후를 보는 시각은 다양하지만 숙종은 부왕 현종이 이룬 탄탄한 정치적 바탕 아래 조선시대의 가장 정통성 있는 왕으로 군림하게 됩니다.